안녕하세요. 오늘은 핫하다는 문화제조창에 놀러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오픈 라이브러리, 바로 열린도서관에 놀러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열린도서관에 대해서 저와 함께 샅샅이 알아볼까요? 따라온나. 아하! 청주 열린도서관은 책으로 소통하는 열린 공간입니다. 입구 주변에는 과학동화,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 잡지 코너와 메타버스 등 베스트셀러 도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흙으로 빚어낸 아름다운 동화 속 세상인 견우와 직녀 등 다양한 공예 인형과 공예 관련 책이 전시되어 있어 아이와 함께 도서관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열린 도서관에는 다섯 가지 이용 수칙이 있습니다. 또한 편하게 도서 검색을 위한 검색대는 두 곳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문화체험을 즐길 수 있도록 씨디 플레이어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다양한 형태의 이용자 좌석과 이용자의 편의를 위한 의자와 소파가 배치되어 있어 자유롭게 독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유아도서 앞에는 독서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사서 추천도서 역시 구비되어 있습니다. 약 칠천사백여 권의 아동도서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초등도서는 건너편으로 건너가야 합니다. 초등학생 연령에 맞춰진 도서가 구비되어 있고 도서를 한 권 선정해 작가의 원화 작품을 직접 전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 약 만 오천여 권의 일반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도서들이 구비되어 있어 도서관을 즐겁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열린 도서관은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떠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오월에는 가정의 달을 맞아 카네이션과 석고방향제를 만드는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유월에는 여름을 주제로 동화구연으로 책 읽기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동화구연은 선생님이 들려주는 여름에 관한 동화를 듣고 재밌는 책놀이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쓰리디 펜을 이용하여 곤충 투디 도형이 쓰리디가 되는 과정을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디지털 배움터와 연계해 쓰리디 펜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디지털 배움터는 청주 시민들의 디지털 정보 격차를 해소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모바일이나 컴퓨터 기초교육이나 여러 가지 디지털 교육을 시민들이 원하면 하고 있는데, 오늘은 열린도서관과 디지털 배움터가 같이 하는 아이들을 위한 쓰리디 펜 교육을 하러 나왔습니다.
저희 도서관 같은 경우는 공립 공공도서관이 아닌 사립 공공도서관으로서 운영이 되는 도서관입니다. 저희 도서관이 다른 타 도서관들과의 차이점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타 도서관과 달리 정숙을 강요하지 않는 도서관으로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자유롭게 책도 읽어주고 친구들끼리 책에 대한 내용도 나눌 수 있고 자유로운 커뮤니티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유튜브에는 보통 도서 curation이라 하여 도서를 추천해주는 영상들을 올려드리고 있고요. 인스타그램에도 물론 도서 추천 영상도 올라가지만 인스타그램으로는 저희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에 대한 정보를 주로 올리고 있습니다. 길이의 인문학이라고 해서 인문학 관련된 행사도 진행 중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와 옆에 같이 붙어있는 충북 시청자 미디어 센터와 연계하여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번 길이 인문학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미디어 센터 및 다른 기관들과의 연계도 꾸준히 해볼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책으로 소통하는 열린 도서관이었습니다. 앞으로 소중한 문화 공간에서 책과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으로 시간의 발자취를 느껴보러 놀러오세요. 다음엔 어디 가지?